안녕하세요, 여러분. 학생들에게 겨울방학이란 시간, 정말 1년 농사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늘 저희가 깊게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바로 이 중요한 시기를 위해 독서실의 한계를 완벽히 뛰어넘었다고 자신하는 곳, 하남미사 이든관리형 학습센터에 진화된 윈터스쿨 시스템입니다. 과연 뭐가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겨울방학. 이 시기가요, 정말 다음 학년, 크게는 대입 결과까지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시간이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모두에게 기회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친구들한테는 가장 큰 위기가 되기도 하죠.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등학교에 막 올라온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자 또 학부모님들이 가장 속상해 하시는 말이죠. 아니, 나 중학교 땐 90점 그냥 넘었는데, 이 말이요. 중학교 때까지의 그 자신감은 다 어디 가고 갑자기 높아진 고등 영어, 수학의 벽 앞에서 좌절하는 경우가 정말 너무 많습니다.
누구나 방학 시작 전에는 막 꿈에 부풀죠. 이번 방학 때 성적 한번 제대로 뒤집어 본다 하고 거창한 계획을 세우잖아요. 근데 현실은 어때요? 눈 뜨면 스마트폰, 유튜브, 친구들이랑 약속, 생활 패턴은 완전히 느슨해지고 온갖 유혹의 계획은 그냥 작심삼일 끝나버리기 일쑤죠. 아니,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성적은 안 오르는 걸까요? 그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 이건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방법의 문제인 거죠. 이 말을 한번 보세요. 정말 가슴에 와닿지 않나요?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건 내가 노력을 안 해서가 아니라 애초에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치 잘못된 지도를 들고 엉뚱한 방향으로 막 뛰어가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잘못된 시스템에 내 소중한 노력을 전부 쏟아부으면 결과는 어떨까요? 정말 끔찍하죠. 몇 시간을 책상에 앉아 있어도 성적은 제자리 걸음이고 결국엔 지쳐서 나가떨어지는 번아웃이 와요. 근데 진짜 제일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아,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하고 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뭘 바꿔야 하는 걸까요? 그 해답의 첫걸음, 그게 바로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네, 이제부터 해결책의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단계, 바로 관리에 대해 한번 자세히 뜯어볼게요. 어떻게 하면 공부 말고는 다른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완벽한 몰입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아예 철옹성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만큼 엄격하고 체계적인 통제를 한다는 뜻이겠죠. 일단 학원에 딱 들어오는 순간 휴대폰부터 바로 제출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디톡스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수능 시간표랑 똑같은 종소리에 맞춰서 학습 리듬을 잡아가고요. 모든 출결 상황은 부모님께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전문 선생님들이 계속 순찰하면서 조는 학생은 없는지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방해 요소, 내부적인 방해 요소, 이걸 그냥 원천적으로 다 차단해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완벽한 환경이 딱 세팅이 됐어요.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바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좋은 공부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을 진짜 성적으로 바꿔주는지 한번 보시죠.
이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plan do see 피드백 루프인데요. 되게 간단해요. 아침에 와서 플랜, 계획을 세우고요. 하루 종일 그 계획대로 do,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see, 전문가한테 1대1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루를 점검하는 거예요. 이 사이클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그냥 막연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 성공하는구나 하는 공부법 자체를 몸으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아주 과학적인 접근법을 쓴다는 거예요. 바로 5분 인출 노트라는 건데요. 혹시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걸 기반으로 한 겁니다. 그냥 눈으로 쓱 훑고 아, 복습했다 이게 아니라 배운 내용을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다가 직접 막 써보게 하는 이른바 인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뇌가 정보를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꺼내 쓰게 만들어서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완벽하게 바꿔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타이트한지는 이 숫자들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일주일 순수 공부 시간이 무려 30시간. 하루에 푸는 문제만 60개가 넘고요. 매일 외우는 영단어가 80개. 이게 그냥 열심히 하자 이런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 정말 압도적인 학습량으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시스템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단순한 관리형 독서실을 넘어서 진짜 학원으로 진화하는데요. 그 힘의 원천이 바로 AI와 전문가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독서실의 한계를 넘어서다라는 말의 진짜 의미예요. 그냥 통제된 환경에서 오래 앉아있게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앉아있는 시간의 질을 AI와 전문가의 힘으로 완전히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거죠.
바로 이 이덴고라는 24시간 AI 튜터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자 공부하다가 딱 막히는 문제가 생겼어요. 예전 같으면 질문하려고 선생님 기다리거나 그냥 넘어가거나 했겠죠. 근데 이 AI 튜터는 그런 기다리는 시간, 그런 학습 공백을 완전히 제로로 만들어버립니다. 수학, 국어 같은 주요 과목들 질문하면 그냥 바로바로 답해주고 심지어 AI가 나의 약점이 뭔지 분석까지 해줘요. 아니, AI가 뭘 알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AI가 학습한 데이터 양을 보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무려 18년치예요. 18년 동안 나왔던 모든 수능, 평가원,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전부 학습한 거죠. 그러니까 이 AI가 내놓는 답변은 그냥 인터넷 검색 결과가 아니라 실제 입시 경향에 완벽하게 맞춰진 가장 정확하고 날카로운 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이 엄청난 최첨단 기술을 무려 35년 경력의 입시 베테랑이신 황봉주 원장님이 직접 관리하고 가이드한다는 점입니다. 가장 혁신적인 AI 기술과 수십 년간 쌓아온 베테랑의 경험, 이 두 가지가 결합됐으니까 이건 뭐 신뢰할 수밖에 없는 솔루션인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학생의 인생에서, 미래에서 어떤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문구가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당신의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잔소리가 아니라 확신을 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은 학생들을 억압하고 압박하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 안에서는 너도 해낼 수 있어 라는 확신을 심어주는 발판이라는 거죠. 이거 해 저거 해 하는 잔소리가 아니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건 그냥 잠깐 하는 겨울방학 특강이 아니에요. 올바른 공부 습관을 몸에 완전히 익혀서 앞으로 남은 수험 생활 전체, 나아가서는 인생의 학습 태도까지 바꾸는 그런 성장 플랫폼이라고 봐야 합니다. 말 그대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이번 겨울 여러분의 성적표를 한번 제대로 뒤집어 보시겠습니까?